알면 알수록 힘이 되는 냥멍지식센터.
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생활, 건강 지식 팁을 전달드리는 냥멍지식센터입니다. 바깥에 내리쬐는 햇빛을 보아하니 드디어 진정한 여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사람들은 살 곳을 찾아 시원한 곳을 찾아 헤매며 또 여름을 보내겠지만 반려동물들은 이를 혼자서 잘 행할 수는 없다 보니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잘 챙겨주어야만 합니다. 자, 그럼 또 올해 여름을 아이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라도 아이들과의 건강한 여름을 보내기 위한 방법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여름하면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인 열사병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는 땀샘이 거의 없어 주로 헐떡거림을 통해 체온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이러한 체온 조절 능력이 한계에 달해 체온이 급격히 상승하는 열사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가장 더운 시간대인 한낮 산책은 피하시고 절대로 아이를 시동이 꺼진 차 안에 혼자 두지 말아주세요. 에어컨이 꺼진 자동차의 실내는 정말 빠른 속도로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실내 온도는 인간이 생활하기 좋은 온도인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 정도로 지속적으로 유지해주세요. 쿨매트도 분명히 일시적인 도움은 되나 지속적으로 있으면 더워지는 것은 매한가지이기에 실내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또한 수분 섭취가 중요한 시기인 만큼 물을 꼭 충분히 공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화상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덥다 하기로 화상씩이나 걸릴 수 있겠냐 싶으실 겁니다. 물론 집에서 온도만 잘 유지한다면야 큰 문제가 없겠지만 문제는 외출을 할 때 나타납니다. 여름철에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바닥은 햇볕을 받아 매우 뜨거워집니다. 실제 체감 온도가 아닌 복사열로 달궈진 아스팔트는 화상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온도까지 올라갑니다. 가능하면 잔디밭이나 흙길 쪽으로 가서 뜨거운 지면을 피하시거나 여름용 산책 신발을 반드시 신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피부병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습도가 높고 고온인 여름철에는 아이들의 털 속에 따뜻한 습기가 가득 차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습기가 남아있으면 가장 치명적이다 보니 목욕을 한 후에는 속까지 바짝 잘 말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적절한 길이로 미용을 해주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며 털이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 빗질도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오히려 털을 너무 짧게 밀게 되면 자외선의 직접적인 노출로 피부염이나 화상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적절한 길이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과 아이들의 행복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는데 이 정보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그램이 유익하셨다면 채널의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